다음 달 십육 일 치러지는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 후보 등록이 오늘부터 이틀간 이뤄집니다. 자, 보수와 진보 진영 모두 어렵게 단일 후보 추대를 매듭 지었습니다. 하지만 이 독자 출마를 예고한 후보들이 남아 있어서 최종 대진표는 내일 후보 등록까지 지켜봐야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. 송성환 기자의 보도입니다.
조전혁 전 한나라당 의원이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 보수진영 단일 후보로 추대됐습니다. 단일화 경선에 참여한 안양옥 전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장과 홍후조 고려대 교수는 모두 경선 결과에 승복했습니다.
좌파 교육감 십여 년 동안 서울 교육의 소위 말하는 질 관리가 전혀 되지 않았다. 이 질 관리를 갖다 빨리 복원하는 게 중요하다.
보수 단일화 경선에 참여하지 않은 김영배 성결대 교수는 오늘 오후 조 전 의원과 정책협약식을 열고 조 전 의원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. 역시 경선에 불참한 윤호상 전 서울미술고 교장이 독자 출마할 경우 보수 진영에선 두 명의 후보가 본선 대진표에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. 반면 진보 진영은 사정이 더 복잡합니다. 세 명의 후보가 단일화 경선을 거쳤는데 정근식 서울대 명예교수가 강신만 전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부위원장과 홍제남 전 서울 오류중 교장을 누르고 최종 후보로 추대됐습니다. 하지만 김재용 전 서울디지털대 총장, 방현석 중앙대 교수, 조기숙 이화여대 명예교수, 최보선 전 서울시 교육위원 등 네 명은 단일화 경선에 참여하지 않은 채 독자 출마를 예고했습니다.
시월 십육일 서울시민의 준엄한 투표로 잘못된 불통의 교육정책을 심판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
이번 교육감 보궐선거의 후보 등록은 내일까지 진행되고 공식 선거운동은 다음 달 삼 일 시작됩니다. EBS뉴스 송성환입니다.